네, 창세기 그 5장 29절에 그 노아의 탄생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예, 라멕이 182세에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 노아의 이름이 그 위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라멕이 뭐라고 그랬냐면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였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수고롭게 일하고 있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저주하시고 그들이 땀 흘리고 수고해야지만 먹고 살 수 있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수고롭게 그 저주받은 땅이 저주받았기 때문에 그 저주받은 땅에서 정말 수고스럽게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좀 그런 마음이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좀 찡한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짧은 구절인데 뭐냐면 보세요. 그 가인의 자손들은 쫓겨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서, 그쵸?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은 삶을 살았는데 그들이 오히려 번성하고 성을 이루고 잘 살잖아요. 문화도 발달하고. 그런데 보세요. 이 라멕이 노아를 낳는데 그 이름을 노아라, 위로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정말 진짜 뼈 빠지게 일하면서 그 하나님의 그 징계, 그쵸? 하나님의 매를 맞아가면서 버티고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 반면에 가인의 백성들은 잘 먹고 잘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6장에 우리가 보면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쵸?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라고 얘기하고 사람의 딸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을 여러 가지로 해석하긴 하는데 뭐냐면 바로 이 땅의 사람들이 이 눈에 보이는 좋은 대로 자기들이 결혼하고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힘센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죠. 네피림이라는 사람들이 그 거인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땅의 사람들이, 그쵸? 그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 이 땅의 아름다운 여자들을 택해서 결혼하고, 그래서 그 자식들이 어떻게 나와요? 4절에 보면 용사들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의 사람들이, 그쵸? 우리로 보면 힘있고, 그쵸? 정말 체격도 좋고, 그리고 그런 남자들이 가장 아름다운 여자들, 모르겠어요. 이때는 그 아름다움의 기준이 그 시대마다 바뀌기는 하는데, 어쨌든 그 시대에 그 아름답다는 여자들이랑 결혼을 해서 그들 안에서 용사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세상, 우리가 지금 보면 지금 세상이랑 다를 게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아름다운 사람들, 그렇죠? 준수하고 잘생기고 키 크고, 예? 그런 사람들이 결혼해서 용사들을 낳고, 그렇죠? 더 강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자들의 세상이었던 거죠, 그때도. 예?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히려, 그렇죠? 수고롭고 그 저주받은 그 땅에서 정말 그 하나님의 그 매를, 그렇죠? 징계를 받으면서 그 믿음을 지켜가고 그래도 하나님 예배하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5절에 죄악이 이 세상에 가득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모든 게 뭐라는 거예요? 악을 행했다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땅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 6절에 땅 위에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느끼는 그런 감정으로 표현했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뭐 그러면 자기가 결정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나서 아이고 잘못했네 하고 이렇게 인간처럼 실수를 하시고 잘못을 하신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이 그렇게 아파하신다는 거예요. 그 인간들이 악을 행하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시고 안타까운 표현을 마치 인간과 같은 표현으로 하고 있는 것이지, 하나님이 어떤 실수하는 하나님, 후회하는 하나님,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그 인간들의 악이 너무 많아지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얘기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그렇죠, 방주를 만들고 경고를 하시기 시작했었죠.
예. 근데 노아는 어떤 사람이라고 성경이 얘기하냐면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성경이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것은 그것이 바로 주제란 얘기예요. 그렇죠? 그 앞에 에녹에 관해서도 얘기할 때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얘기하고 지금 그 노아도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하셨다라고 얘기했어요. 동행하고 흠이 없었다고 얘기하는데 그것은 바로 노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가 의인이 되었고, 그쵸? 그리고 8절에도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시고 그를 하나님의 자녀로 함께 동행해 주셨기 때문에 노아는 바로 그 의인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노아에 대해서 우리가 봤던 히브리서 11장에는 노아에 관해서도 얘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는데 성경에서 정확하게 얼마 동안 방주를 지었는지에 대해서 나오지 않는데 우리가 앞에서 봤을 때 3절에 그들이 이제 사람들이 이 땅에서, 그쵸, 자기들 마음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날이 120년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때 그 심판을 하실 그 날을 정하신 것으로 볼 때는 약 한 120년 동안의 그 시간을 주신 거라고 우리가 생각해요. 그래서 약 노아가 이 방주를 지은 날이 노아가 결혼해서 그 500세에 그 아들을 낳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홍수가 온 날은 600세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100년에서 120년 동안은 그 노아가 방주를 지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렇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얘기하시고 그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방주를 짓게 하신 것을 볼 때 노아가 그 경고를 받고 나서, 그쵸? 이 방주를 짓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방주를 지을 그 당시는 우리가 지금 보는 것처럼 비가 내리던 때가 아니었어요. 그때는 그 하늘, 우리 그 창세기의 1장에 보면 그 윗물과 아랫물로 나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윗물인 우리 지금 그 당시에 이 과학자들도 얘기하는 것인데 이것은 성경이 얘기하는 바이기도 하지만 과학자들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전에는 이 지구 위에 물층이 두껍게 있었어요. 물층이. 그래서 창세기에는 윗물과 아랫물로 나눴다라는 그 얘기처럼 이 하늘 위에 물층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물층이 우주에서 오는 여러 가지 그 우주에서 오는 그 선들이 있어요. 우리에게 안 좋은 뭐 자외선서부터 해서 그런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선들이, 빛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을 위에 물층이 그것을 다 차단하고 있었던 때였거든요. 아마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이 몇백 살씩 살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그 위에 물층이 그것을 가로막고 있어서 이 지구에 그 해로운 선들이 많지 않아서 그 인간들이 더 오래 살았을 것이다라고 과학자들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렇게 뭐 우기 때 비가 내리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거든요. 이해가 되시죠? 이게 지면에서 물이 수분이 올라오고 그렇게 있었지 무슨 비가 우리 같은 우기 때 비가 많이 오고 그런 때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당시에 지금 방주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저 사람들 눈에는 정말 바보스러운 일이었죠. 예. 비도 안 오는데, 그러니까 뭐 건기 때라서 지어서가 아니라 아예 그때는 비가 그렇게 오지 않았을 당시에 이 방주를 만들고 있는데 그것도 몇 년 동안 만드냐면 100여 년이 넘게 노아가 그 방주를 만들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서 후서에도 보면 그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노아가 사람들에게 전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믿지 않았다는 거죠. 100년 넘게 노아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온다는 것을 전했고 그것에 눈에 보이는 증거가 뭐였죠? 방주를 짓는 삶, 방주를 지었고 있었죠. 100년이 넘동안. 그래서 그 히브리서에서도 그렇게 얘기해서 그 방주를 짓는 것이 세상에 대해서 정죄하는 것이죠. 당신들이 살아가는 그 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홍수로 물로 심판하실 것이니까 당신들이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했죠. 그래서 이 방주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뭐 노아의 그 가족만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진 게 아니라 그 심지어 동물까지도 하나님께서 그 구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방주의 크기가 뭐 6층짜리 건물 높이에 축구장 1.5배 사이즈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큰 방주를 100년 넘게 지으면서 그 땅의 사람들한테 그 하나님의 경고를 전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 일이 예수님이 이 노아의 때와 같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를 노아의 때와 비유를 하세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뭐냐면 노아의 때에 그 120년 동안 경고하시고 그 홍수로 심판을 하셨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다시 오실 때까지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태복음 24장 37절서부터 39절에는 노아의 때가 어떤 때였냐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방주에 들어가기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할 때까지 깨닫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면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사람들이 뭐라는 거예요? 자기들의 쾌락을 위해서 살고 자기들이 먹고 사는 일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노아가 이 방주를 만들면서 자기가 물론 노아도 그쵸, 농사 짓고 먹고 살았죠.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그 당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목적이 바로 이거였다는 거예요. 먹고, 그쵸, 마시고 즐기고 이 땅의 삶을 위해서만 살고 있을 때 회개하고, 그쵸, 그들이 죄를 돌이켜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을 때 바로 홍수의 심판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또 다른 심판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심판이 일어나는데 베드로 후서에는 뭐라고 얘기해요? 첫 심판은 물로 심판이 있었지만 두 번째 심판은 뭐로 일어난다 그래요? 불로 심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바로 그 불의 심판이 있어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드러나게 된다 그러죠. 그러니까 불로 태우면 그 속성이 뭔지에 대해서 다 나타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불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리고 그 믿지 않는 자들의 그 심판이 어때요? 그렇죠? 그 불의 심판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실제적으로 그 물로 심판했던 것처럼 불로 이 땅이 심판을 받던, 그렇죠? 그거나 하나님께 그 심판을 받아서 불의 심판으로 영원한 불의 심판이 있거나, 사실은 이렇게 해석해나 저렇게 해서나 어쨌든 불의 심판이 온다는 것은 분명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바로 이 땅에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전혀 사람들이 심판이 올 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 때 바로 심판이 이렇게 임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간은 어떤 시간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인내의 시간이고 자비의 시간이에요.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 무슨 경기에 보면 추가 시간 있잖아요. 마치 이 추가 시간 같은 거예요. 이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이 경고의 말씀을 듣고, 그쵸, 회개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때를 말씀하실 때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예수님이 자기 고향에 가셨을 때 나사렛 회당에서 성경을 읽으실 때 예수님의 그 소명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봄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해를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말씀이 원래 어디서 왔냐면 이사야서 61장에서 나왔어요. 61장 1절 2절에서 나왔는데 예수님이 성경을 제대로 다 안 읽으셨어요. 무슨 말이냐면 원래 거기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원래 이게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이사야서에. 그러면 예수님이 두루마리니까 두루마리 이렇게 둘둘 감겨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루마리를 이렇게 쭉 펴서 읽으셨는데, 이거를 읽으시는데 뭐를 안 읽으셨냐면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해서 은혜의 해만 읽으신 거예요. 뭐를 빼버렸어요? 보복의 날은 빼버리셨어요. 보복의 날은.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보복하러 오시는 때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안 이루어진 게 뭐만 안 이루어진 거예요? 보복하는 날, 심판하는 날은 주님이 그를 얘기를 안 하셨다고요. 지금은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날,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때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때는 뭐가 되는 거예요? 보복의 날이 되는 거라고요. 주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 심판이 임하는 날이라고요. 그만큼 예수님이 그 말씀을 읽을 때도 정말, 그쵸? 예수님께서 주의 깊게, 그쵸? 그 때를 우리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읽으셨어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지금 따라서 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마치 노아의 때와 같이 뭐를 준비하는 삶이에요? 방주를 준비하는 삶이랑 똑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쵸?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정말 바보같이 보이는 거라고요. 그 사람들 우리한테 대놓고 얘기를 안 해서 그러죠. 저 뭐 하는 짓이야? 그런다고요. 예?
성경에서 밥이 나와 떡이 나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베드로 후서 3장에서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들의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고, 그러니까 지들은 좋은 대로 다 산다고요. 누리고 즐기고 먹고, 그쵸? 이 땅에 좋은 것을 다 누리고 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이 말을 한다고 그랬어요. 무슨 얘기예요? 야, 예수가 다시 언제 와? 오기는. 옛날 예수님 당시 그때부터 지금 2000년이 지났으니까 지금도 사람들이 얘기하겠죠. 야, 2000년이 지났는데도 안 오는데 그 도대체 무슨 약속이 있다는 거야? 그렇죠? 말세는 무슨 말세야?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고요. 지금 그때나 지금이나 노아의 때도 마찬가지죠. 노아의 때도 역시 노아는, 그쵸? 그 땅에서 수고하면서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면서 경고의 말씀을 전하면서 살았고, 지금 우리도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죠. 말씀을 붙잡고 살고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조롱거리가 되고 웃음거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마치 방주를 짓는 그 노아와 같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경고의 사인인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정말 어리석게 보이지만 그것으로 하나님이 이 세상에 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경고 사인을 보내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얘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간절히 주님 오시는 날을 바라보라, 사모하라 라고 얘기하셨고, 예수님도 그 마지막 날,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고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간절히 바라야 하고, 그러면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이 땅의 가장 작은 자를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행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가장 힘없고 가장 연약하고 작은 자를 향해서 하는 것이 주님이 누구를 향해서 하는 거라고요? 나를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보세요. 노아의 때 누가 살아가고 있었어요? 강자들이 더 잘되고 강자들이 강자들과 결혼해서 더 강한 자를 만들어내는 그런 세상 속에 있었단 말이에요. 강자들만 살아나는 그런 세상 속에 우리도 지금 살고 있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지금 강자들이 강자들과 결혼하고, 그쵸? 더 잘생기고 더 예쁘고, 그쵸? 그런 애들 만들려고 혈안이 돼서 살아가잖아요. 그쵸? 돈 있는 사람은 돈 있는 사람끼리 결혼하고, 그쵸? 잘생긴 애들은 더 예쁜 애들이랑 결혼하고, 더 강한 자들만 살아나는 그 세상에 우리도 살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바보같이 보이세요. 그런데 바로 그것이 바로 우리가 노아와 같이 방주를 준비하는 그런 삶으로 살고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그런 강자들처럼 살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가장 작은 자들을 섬기면서 살아라. 그게 누구를 위한 삶이라고요? 나를 대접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정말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이 뭐 구름 잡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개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가장 작은 자들, 연약한 자들 돌보고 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우리한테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너희가 가장 작은 자들의 행계 다 나한테 한 거야. 바로 그때 주님께서 의로운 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이거라는 거였어요. 의로운 자들. 그렇죠? 노아에도 뭐라고 얘기했어요? 의로운 자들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의로운 자 노아. 그렇죠? 주님께서 마지막 날 다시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자들 누구요? 의로운 자들. 똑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바로 노아의 때나 지금의 때랑 변한 것이 없어요. 여전히 가인의 백성들이 잘 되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기억하면서 우리가 노아처럼 방주를 준비하는 삶, 정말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 가장 연약한 자를 섬기는 삶, 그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날을 바라보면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격려합니다.